아니, 부셔봐. 초장부터 부셔봐 그냥. 철거? 확인. 사실 여러분들 이거 원했잖아요. 오늘은 시티즈 시나리오를 좀 할 건데요. 댐 옆의 도시, Natural Disaster, 자연재해 DLC에 포함되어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멋진 도시입니다. 근데 댐 바로 옆이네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려움 난이도. 승리 조건? 간단하게 인구 65,000 이상. 패배 조건? 게임에서 300주 플레이 또는 인구 1 이하. 도시 이름 그냥 칼스버그가 돼 있는데 이거 맥주 이름인데 까댐 나들목? 인구 65,000이라는 승리 조건이 쉬워 보이기는 하지만은 마냥 이게 쉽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김재윤님 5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5만원. 김재윤 나들목, 재윤댐 나들목. 쿨돈에 감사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반적인 튜토리얼. 맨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를 잘 읽어보시면 좋긴 한데 이거는 시나리오 튜토리얼도 아니고 Ultimate Eye Candy도 못 쓰네요. 좀 슬프다. 그러면은 게임 플레이, 주간 야간 사이클 사용하지 않고요. 너무 어둡잖아요? 어쩔 수 없죠. 이거를 바꿀 수 있는 모드가 없으니까. 대신에 최근에 올려드린 그 모드 소개 영상, 그 모드는 살아있나봐요. 자, 댐 옆의 도시, 이 댐, 이 수력발전소, 전력 생산량 96메가와트, 인구가 7,000명이네. 7,070명. 그리고 돈은 10만원. 그리고 주간소득 흑자고요. 인구도 늘어나고 있고. 교통? 나쁘지 않겠죠. 어차피 7,000명 사는 도시에 교통이 뭐가 문제겠어요. 스타트를 해볼게요. 보통은 이게 왼쪽 아래에 도시 단계 요거를 누르면은 끝이죠. 이 목표가 뜨죠. 시나리오 목표, 게임 승리 조건 인구 65,000 이상, 게임 패배 조건 게임에서 300주 플레이, 그러니까 300주를 흘려보내면은 진다는 거고 인구가 1 이하로 떨어지면 진다는 건데, 이게 동시에 충족돼야 지는 게 아니라 하나만 충족이 돼도 지는 것 같아요. 분명히 댐이 무너지긴 무너질 거야. 어떡하지? 근데 무너지면은 뭐가 문제지? 어차피 다 바다로 날아가는 거 아닌가? 물이? 아하, 물이 경사가 안 좋게 돼 있네. 도시정보 패널을 보시면은, 지역 높이를 보시면은 물이 딱 봐도 그냥 도시로 다 흘러나가게 돼 있죠. 이거는 미리 공사를 해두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지금 타일을 살 수가 있을까요? 살 수 있네요. 댐 상류로 가면 어때? 여기다 도시 지으면 되잖아. 그죠? 제방도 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 땅을 올려도 좋겠지만은 돈도 많이 들고 토양 가용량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거 재난을 막기에는 좀 낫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아니, 부셔봐. 초장부터 부셔봐 그냥. 철거? 확인. 자, 봅시다. 사실 여러분들 이거 원했잖아요. 잠깐만. 전기? 아, 전기가 모자라겠다. 90메가와트 정도가 있었잖아요. 그 댐이. 그러면은 석유발전소 하나 지어 놓겠습니다. 공업구역에 있는 게 좋겠죠? 요거 연결해야겠죠? 송전선으로 모든 구역이 이어질 테니까요. 시간을 흘려봅니다. 좀 빠르게? 그치, 그치. 내 이럴 줄 알았다. 이러면 안 돼. 조경도구 바로 갑니다. 땅을 높여줄게요. 새는 것 같은데 물이? 여기도 그러면은 이러면 안 새지. 그죠? 새나? 아슬아슬? 일단 샌 거는 이렇게 잠깐 흘러가고요. 쓰나미인데? 여기서 여기 물밑 하수 난방에서 헉! 이게 차를 보내서 물을 없애줘요. 효과가 크긴 한데 볼게요. 여기다가. 그리고 얘도 수도를 연결해줘야 됩니다. 홍수 장소를 찾고 먹습니다. 물 먹습니다. 이게 문제가 아니네. 이걸로 안 되네. 아, 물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게 뭐야? 이야, 이거는 차원이 다르네요. 어려움 난이도라고 해놓은 게 있네. 이유가 있네. 일단 이건 졌고요. 이거는 <laughs> 거절할게요. 굳이 받을 필요는 없고 어떻게 되나 좀 구경이나 합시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이거 홍수 방벽 쓸모없고요. 물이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은 난리가 나네. 설계를 아주 그냥 악랄하게 해놨네요. 여기 이 동네는 사네요. 이 동네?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면 되겠다. 도시를. 여기도 이런 식으로 고지대로 해봅시다. 시나리오 선택, 댐 도시, 재윤댐 나들목 2 시작. 시나리오를 게임 회사에서 만들 때 대충 만들진 않았을 거예요. 무조건 어떤 이유로든 이게 무너지게 돼 있을 거예요. 일단 타일을 살 거예요. 높은 지대, 산으로 갈게요. 하나 더 살 수 있긴 한데 여기 살까요? 하나 더?
이렇게 타일을 하나, 두 개 샀고요. 여기가 굉장히 평탄한 지형이에요. 그죠? 높지만 평탄한 고원 지형인데 여기서 65,000의 꿈을 좀 키워볼까 합니다. 바다에 쓰나미도 오나요? 뭐 어쨌든 간에 산이라고 하면은 문제가 없겠죠? 아무렇게나 지으면 될라나? 소형도로로 골목길 만듭니다. 근데 왜 주거 수요가 없지? 어쩔 수 없이 그러면은 사무구역을 좀 넣어줘야겠어요. 도시 외부와 통하는 도로가 굉장히 멀리 있잖아요. 고속도로가. 그렇기 때문에 화물 운송의 간편함 또 봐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산업구역을 놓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고속도로 하나 더 일로 빼주면 되긴 하는데 지금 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맞아요. 여기는 사실 버리는 도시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Astrologists report that a devastating meteor will strike the city in the near future.
벌써?
Residents.
아, 벌써 온다고? 유성이? 아, 왜 이렇게 빨리 와? 일단 대출받고, 빠르게 대출받고, 여기 고속도로 물에 안 잠기잖아요. 일로 와. 이사를 오더라도 고속도로랑 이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새끼를 만들어 봤는데, 오씨, 소리 들린다. 아, 저기야? 아이,
A meteor strike has occurred. Avoid the impact syllable.
별거 아니잖아. 그렇다는 거는 여기 이런 데도 떨어지나? 저건 이제 그거 같아요. 이제 유성 떨어지는 맵이다 알려주는 장치인 것 같아요. 이 맵 유성 떨어진다. 댐에 떨어질지 몰라. 조심해. 그런 장치 같아요. 근데 여기 이 동네에도 메테오가 떨어지면 좀 큰일이긴 한데, 상상하기는 메테오가 여기 댐에 한번 떨어지고 말 줄 알았는데 여기 떨어졌다는 거는 다른 곳에도 떨어질 수 있다는 소리 같은데요. 아, 마침 이제 여기 도로가 있으니까 산업구역을 지어도 될까요?
쓰레기장도 있으면 좋겠어요. 소각장으로. 이렇게. 지금 초반부터 타일을 이렇게 많이 살 수 있게 해주는 것 자체가 뭔가 꿍꿍이가 있어. 평지도 많이 없고 인구 6만 5천이 역시 쉽지만은 않을 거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외부 고속도로랑 이어지는 게 중요해요. 다음 타일은 여기로 살게요. 아, 더 이상 못 사네. 이 동네는 살아남겠지. 애초에 여기는 댐이 있든 없든 물 계속 이렇게 흐를 거잖아요. 고속도로도 가까우니까 언제든지 외부에서 이사를 오겠죠, 사람들이. 전기 부족. 어? 이 왜 뜨지? 수력발전소가 전력 생산을 멈췄어요. 왜? 생산을 하죠. 잠깐 잠깐 발전을 멈추는 것 같아요. 다시 전기가 들어오긴 하는데 돈이 좀 더 모이면은 다른 발전 방식을 좀 생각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메테오의 영향으로 물결이 한번 출렁이었기 때문에 잠깐 멈췄던 것 같아요. 또 온다.
Astrologists report that a devastating meteor will strike the
온다 온다. 우와, 다가온다 다가온다.
A meteor strike has occurred. Avoid the impact site and head to shelter if any is available.
이야, 이 물결이 여기 닿으면 또 전기가 생산이 안 되겠죠? 와, 이 다리 부서진 줄 알고 얼마나 겁먹은 줄 알아요? 아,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인가? 여기 하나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다음은 여긴가? 아, 몰라. 여기 이제 발전시켜야겠다. 왜 이렇게 많이 와?
Astrologists report that a devastating meteor will strike the city in the near future.
이게 10이래 10.
Residents seek shelter immediately.
제일 큰 거야. 어디야? 저거는 이거 태양이고요. 휴. 어, 뭐야? 여기?
A meteor strike has occurred. Avoid the impact site and head to shelter if any is available.
다행이죠? 전혀 다른 곳에 떨어졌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빨리 여기. 바둑판이 최고지. 인구 늘릴 때는. 돈이 모자라요. 흑자니까 좀 기다리면 되겠죠? 어? 왜 적자야? <gasps> 아니야, 이거는 메테오의 영향이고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일시적인 현상이고요. 안 망했어요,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거 맞나?
구제금융? 거절해도 회복이 될까? 일단 여기 도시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물 빠지면은 금방금방 또 사람들이 돌아올 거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와, 물 이렇게 많이 많이 내보내는 거야. 전력 생산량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거야? 아, 인구 다시 들어옵니다. 돌아오고 적자 폭도 줄어들고. 된다 된다. 인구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사 온다. 온다 온다. 아, 무브잇 있으면 좋겠다. 네, 시나리오인데 무브잇 있으면 안 되겠죠? 와, 진짜 이거 해놓길 잘했다. 이쪽 마을. 흑자 흑자. 견뎌냈고요. 시민들은 계속 이사를 옵니다. 이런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겁도 없어. 아, 근데 재해가 굉장히 스릴이 있네요. 이 말이 살렸다. 진짜. 이 골목길, 이 시골길. 아주 그냥 우리 제윤댐 나들목 2 도시를 먹여 살리는 경부 고속도로 같은 흙길입니다. 그죠? 도시재정 플러스다. 그러면은 빨리 여기 도로 연결해야 돼. 돈이 빠르게 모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쯤에서 인구 65,000 이상인데 11,800명 꽤 모았어요. 그리고 게임에서 300주 플레이하면 지는데 71주 플레이했고요. 230주 동안에 인구 65,000 할 수 있을까요? 산업지역 구도심 똥물로 침수되고 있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약간 웃기다. 퍼지는 모양이 사방군데로. 근데 뭐 여기는 받아들여야지. 이것 때문에 이 도시 전체가 망할 순 없어요. 뭐 그렇다고 망하진 않지만은. 옮길까요, 이쪽으로? 너무 하면은 옮겨줄게요. 이거 옮길 돈은 있어, 그래도. 전기는 끌어오시면 되고. 괜찮으신가요, 이제? 물 다 빠지나요? 좋습니다. 똥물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됐네요. 고산도시 쪽에 공동묘지 필요한 것 같아요. 공동묘지? 그런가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없으니까. 없으니까 있으면 좋겠다. 그죠? 공동묘지, 진료소, 대도시, 인구 13,000. 타일 하나 더 살 수 있게 됐고요. 뭐 대학교, 화장터 지을 수 있고 정수장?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대형 급수탑은 좀 쓸만할 것 같긴 한데 봅시다. 여기도 그게 부족하네. 쓰레기장이 없네. 쓰레기 매립지를 짓고 여기도 공장을 해볼까요? 원래 그 고속도로랑 멀어가지고 꺼려지는 면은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교통이 막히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지금 시도를 해보는 거거든요. 교통이 문제겠어요 지금. 인구 늘리는 게 중요하지. 어? 넓고 큰 도시. 태양열 발전소. 나머지는 필요 없고요. 고액대출, 글로벌 크레딧 상환하고요. 피라미드 캐피탈 20만원짜리 하나 생겼죠? 위기 상황에 도움이 될 만한 대출 시스템입니다. 좋아 좋아. 시간만 흘려봅시다. 빠르게. 그리고 설마 목표? 아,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 인구 느는 속도보다 어쩔 수 없이 해야죠. 하는 데까지. 공원도 진짜 여유가 생겼다. 공원을 지어야지 사람들이 또 이사 올 테니까요. 패러독스 광장. 그 패러독스 인터랙티브 계정 만들면 그냥 공짜로 주거든요.
Astrologers report that a devastating meteor will strike the city in the near future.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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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Residents has occurred. Avoid the impact site and head to shelter if any is available.
오셨고요. 그분이 오셨고요. 전기 연결하겠습니다. 전기 끊어졌죠? 그리고 혹시나 전기, 수력발전소, 수력발전소, Profit. 그래, 수력발전소는 나도 지을 수 있다고? 여러분들, 이 시나리오의 답은 돈입니다. 이거를 공략 없이 알아내는 게 또 방법 아니겠습니까? 시간 빠르게. 근데 무엇보다 이것도 이건데 어차피
갓
갓댐 꼼수님 5,000원 감사드립니다. 갓댐. 사실 여기 인구들은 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저밀도 위주기도 하고, 그죠? 얼마 안 살아 솔직히. 여긴 부서져도 별 의미 없고요. 이제 이 동네, 이 동네 있잖아요. 이 댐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문제야. 이제는 이거랑 이거. 인구가 빨리 늘어야 되는데. 이트입니다. 김조건님 1,000원 감사드립니다. 이트지만은 와, 이거 굉장히 괜찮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또 오나? 설마? 또 오진 않겠지. 그 순간에 돈을 쟁여놓을 수 있던 그 능력, 이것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IT 클러스터를 여기다가 조그맣게 한번 쳐볼게요.
그 발언.
와, 님 1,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 발언. 아, 그 발언이라고 하면은 또 올까? 설마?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IT 클러스터를 그냥 짓는 게 아니라 여기 사무특화 지역에 있습니다. 그린시티 DLC를 구매하시면 생깁니다. 이렇게 엄청 높게 올라오는 건물들을 보시면 됩니다. 레벨이 하나로 고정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은 교육받은 사람 일자리를 원하고요. 일반 상품을 생산하지만은 화물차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높은 교육받은 사람이 없을 거예요. 현재는. 그죠? 대학교도 없고 그냥 지은 거예요. 그냥 지었고 고등학교 있으면 좋겠죠? 고등학교가 도시에 하나 있네요. 그래도 고등학교 하나 지어줄게요. 대학교도 하나 있으면 좋을라나? 유럽식 대학교 하나 딱 지으면은 매립지 있나요? 학교 옆에? 아, 그러네. 고등학교. 대학교 옆에다 지을게요. 146주가 지났는데, 아, 지금 지면 3만 명 돼야 되는데 이 시간상 그럴 게 아니라 설정 가서 게임 플레이에서 주간 야간 사이클을 사용을 할게요. 밤도 보자. 어차피 이제 슬슬 반복이거든요. 보시면은 야경도 봅시다. 와, 멋지다. 와, 저희 멀리 동네 보이는 거 봐요. 분위기 있다 진짜. 대중교통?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기차? 아까 기찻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떤 기차가 이런 길로 올지. 됐다. 이거지. 이게 기찻길이다. 그죠? 멜코 초퍼 6량짜리. 안 볼 수 없죠? 와, 정말 아름답네요.
오긴 오는구나. 좋아요. 인구가 45,000에 253주, 47주 동안 인구 2만 명 늘릴 수 있을까요? 어, 뭐야? 갑자기 물이 많아졌지? 하수 때문인가? 얘 때문에? 그러면은 특단의 대책 옮깁니다. 여기로. 얘도 일로와. 어딨어 또? 일로와. 배수관. 완전 그냥 외진대로 보내버리죠. 여기다 두면은 아무리 하수가 있어도 일로 갈 테니까 상관이 없겠죠? 연결해주고요. 전기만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와, 이렇게 많이 물을 뿜어내니 도시가 물에 안 잠기고 배기했어요. 방향 상관없어요. 이게 좀 더 뭔가 핀란드스럽잖아요. 이야, 인구 늘리는 게 진짜 힘드네요. 단순 노가다인 줄 알았는데 훨씬 노가다였어. 복잡 노가다였다. 7주 안에 12,000명이 오는 거는 사실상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 주거 수요가 좀 높이 올라가는 꼴을 못 보네요. 대중교통도 주거 수요에 영향이 있을 것 맞아요. 있어요. 있는데 대중교통을 여기다가 해놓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 거거든요. 버스라고 해도 넓은 구역에다가 노선 하나하나 다 하려면은 오래 걸리고, 지하철도 마찬가지고, 그 플레이 타임을 좀 줄여보려고 이렇게 한 건데 역부족이었네요. 처음부터 또 어린이 보건소랑 노인 보건소를 또 짓는 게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후반부에 요 해골무늬 해결하는 게 조금, 이거는 교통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근본적인 원인은 아무래도 고밀도를 도배를 했기 때문인 거고, 패배를 했습니다. 와, 인구 65,000, 인구 54,000명이고요. 11,000명이 부족한 상태에서 패배를 달성했습니다. 맞아요. 인구 5만 도시에 산업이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거야? 봐요, 지금 말이 안 되잖아요. 이 노란 것 봐요. 아니, 이거는 진짜 시나리오 만든 사람이 게임 회사에서 이거 수요 관련해서 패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될 수가 없어. 아, 이거 봐봐요. 벌써 이것도 찬 것 봐. 매우 높게. 운석이 페이크고 그 다른 시나리오가 아닌 맵을 하려면은 공업구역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게 노란 것만 노란 거지, 이게 사실 하늘색 사무구역도 다 이 수요를 잡아먹잖아요. 그럼 진짜 공업구역하고 상업구역 짓느라 주거구역 올라올 틈이 없어요. 이거는 악랄한 콜로설 오더의 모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결국 구덩이는 생겼지만 거기다 댐을 또 다시 지었죠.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배수관 하나 치웠다고, 여기로 치웠다고. 와, 여기 다 똥물 된 것 봐. 부채꼴 모양으로 그냥 아주 그냥 똥물 퍼지고 있고요. 멋진 승부였습니다. 너무 심하다. 이건 이제 이거 수요 건드린 거는 너무했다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스릴이 있었고요. 마지막까지 좀 약간 마라톤하는 느낌 느낄 수 있었고요.